하나님의 말씀은 사무엘상 1장 1절부터 11절까지 말씀입니다. 같이 한번 받들어 읽겠습니다. 에브라임 산지 라마다임 소빔에 에브라임 사람 엘가나라 하는 사람이 있었으니 그는 여로함의 아들이요 엘리후의 손자요 도후의 증손이요 숩의 현손이더라. 그에게 두 아내가 있었으니 한 사람의 이름은 한나요 한 사람의 이름은 브닌나라. 브닌나에게는 자식이 있고 한나에게는 자식이 없었더라. 이 사람이 매년 자기 성읍에서 나와서 실로에 올라가서 만군의 여호와께 예배하며 제사를 드렸는데 엘리의 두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가 여호와의 제사장으로 거기에 있었더라. 엘가나가 제사를 드리는 날에는 제물의 분깃을 그의 아내 브닌나와 그의 모든 자녀에게 주고 한나에게는 갑절을 주니 이는 그를 사랑함이라. 그러나 여호와께서 그에게 임신하지 못하게 하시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임신하지 못하게 하심으로 그의 적수인 브닌나가 그를 심히 격분하게 하여 괴롭게 하더라. 매년 한나가 여호와의 집에 올라갈 때마다 남편이 그같이 하매 브닌나가 그를 격분시킴으로 그가 울고 먹지 아니하니 그의 남편 엘가나가 그에게 이르되 한나여 어찌하여 울며 어찌하여 먹지 아니하며 어찌하여 그대의 마음이 슬프냐? 내가 그대에게 열 아들보다 낫지 아니하냐 하니라. 그들이 실로에서 먹고 마신 후에 한나가 일어나니 그때의 제사장 엘리는 여호와의 전 문설주 곁 의자에 앉아 있었더라. 한나가 마음이 괴로워서 여호와께 기도하고 통곡하며 서원하여 이르되 만군의 여호와여, 만일 주의 여종의 고통을 돌보시고 나를 기억하사 주의 여종을 잊지 아니하시고 주의 여종에게 아들을 주시면 내가 그의 평생에 그를 여호와께 드리고 삭도를 그의 머리에 대지 아니하겠나이다. 아멘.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는 세상 사람들이 가지지 못한 특권이 하나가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알다시피 그것은 바로 기도입니다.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은 이 세상적인 방법으로 모든 문제를 해결하려고 합니다. 사람을 의지하고 환경을 어떻게 좀 바꿔보려고 하고 또 상황을 억지로 통제하려고 합니다. 그러나 그리스도인들에게는 기도라는 영적인 무기가 있습니다. 이 기도는 단순한 위로를 얻기 위한 그런 수단이 아니고 환경을 변화시키는 그런 하나님의 능력이 거기에 담겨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시기 때문에 우리는 기도의 영적인 무기를 가지고 항상 어떤 문제가 있을 때마다 기도의 자리에서 서는 것이 중요한데요. 성경에는 이 기도로 인생이 변화된 사람들이 많이 등장하는데 특별히 오늘 말씀에서도 이 불행을 행복으로 그리고 슬픔을 기쁨으로 바뀐 사람이 등장합니다. 그 사람이 바로 한나입니다. 한나라는 이름의 뜻은 은혜를 입은 자, 은총을 입은 자라는 의미인데, 그러나 결혼한 이후에 그의 삶은 그의 이름의 뜻대로 살아가지 못했습니다. 결혼을 했지만 자녀를 낳지 못했습니다. 많은 사랑을 받았지만 자녀를 갖지 못했습니다. 당시 사회에서 자녀를 못 낳았을 때 그에 대해서 많은 사람들이 그 존재 자체를 무시하는 그런 사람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자녀를 낳지 못하는 것도 너무나도 큰 슬픔이지만 거기에다가 사람들에게 무시를 당하는 그런 상황까지 생기다 보니까 슬픔 위에 더 큰 슬픔이 그에게 다가왔습니다. 남편 엘가나는 자녀를 얻기 위해서 브닌나를 아내로 맞이하고 또 브닌나를 자녀를 낳은 후에 틈만 나면 오늘 말씀에서 등장하다시피 이 한나를 격분하게 해서 괴롭혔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 격분하다라는 말은 단순히 괴롭히다라는 의미가 아니라 괴롭힘을 넘어서서 그를 마음의 아픔을 쌓게 하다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단순히 한나를 우연히 화나게 하는 것이 아니라 그의 가장 아픈 부위를 계속해서 공격해서 슬픔 가운데 살게 했다라는 의미입니다. 말로 찌르고 비교하고 누르고 반복적으로 무너뜨리게 하려고 하는 그런 잔인한 그런 마음이 거기에 담겨 있었습니다. 그래서 브닌나는 그 한나의 마음을 격분시켜서 끝까지 절망의 상태로 몰아놓고 한나는 그 앞에서 울며 아무것도 못할 정도로 슬픔 속에서 살아갔습니다. 그래서 결혼한 이후에 한나의 인생은 은혜를 입은 자, 은총을 입은 자의 그런 이름의 의미가 아니고 정말 불행과 슬픔의 연속인 그런 삶을 살아갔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사실은 이 눈물의 여인이 훗날 이제 이스라엘의 위대한 사사인 사무엘을 낳게 되고 더 나아가서 더 많은 자녀를 얻게 되었다라고 표현을 하고 있는데, 분명히 그에게도 현실적인 눈물의 시간이 있었습니다. 고통의 시간이 있었습니다. 먹지도 못할 만큼 아픔의 순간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 어려움이 그 현실적인 어려움에서 끝난 것이 아니라 정말 이름처럼 은혜를 입은 자, 은총을 입은 자로 살아갈 수 있었습니다. 이 눈물이 이제 기쁨으로 변하여서 얼굴이 근심이 없었더라라는 말씀처럼 회복의 은혜를 경험하게 되는데, 한나는 어떻게 이 불행을 이 행복으로 바꿀 수 있었을까요? 이 눈물을 어떻게 기쁨으로 바꿀 수 있었을까요? 그것은 그 고난 중에도 묵묵히 기도의 자리에서 원망하지 않고 하나님 안에서 기도하면서 살았기 때문입니다. 사무엘상 1장 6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그에게 임신하지 못하게 하심으로 그의 적수인 브닌나가 그를 심히 격분하게 하여 괴롭게 하더라. 아멘. 아이를 낳지 못하는 그런 고통, 그리고 가장 가까운 사람들의 그런 괴롭힘, 이런 사람들로 받은 이 멸시가 정말 힘든 상황 속에서 살아갈 수밖에 없었습니다. 모든 것이 한나는 감당하기 어려울 만큼 힘들었고 좌절이었고 고통스러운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사무엘상 1장 7절을 보면 그가 울고 먹지 아니하니 할 정도로 정말 힘겨운 시간들을 보냈습니다. 아이를 낳지 못하는 그런 아픔, 사람들에게 멸시받는 그런 고통, 그런 상처가 그를 애워싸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런 상황 속에서 있었던 한나의 모습 속에서 우리가 배울 수 있는 것은 한나는 결코 누구도 원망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고난의 원인을 사람에게 찾지 않았습니다. 브닌나를 원망하지도 않았고 엘가나를 탓하지도 않았습니다. 보통의 상황이라면 상처와 고통, 아픔이 찾아오게 되면 그 현실에 놓여 있을 때 하나님을 원망하든 사람을 원망하든 다른 사람의 탓을 하게 됩니다. 자신을 원망하든지 가까운 사람을 원망하든지 책임을 전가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광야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랬습니다. 적이 공격해오면 모세를 공격하고 원망하고, 물이 없으면 하나님을 원망하고, 먹을 것이 없다고 불평하고, 심지어 차라리 애굽에 있었던 그 노예 때가 더 나았습니다라고 그 말하지 못할 그런 말들까지 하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누구나 지치고 힘들면 다른 사람 탓을 하게 됩니다. 가장 가까운 남편과 아내를 탓하든 자신을 탓하든 이 상황을 내몰게 하셨던 하나님을 원망하든 그런 탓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한나는 달랐습니다. 어디에도 원망과 불평을 했다는 말씀이 없습니다. 오히려 그는 그런 어려움 속에서, 그런 고난의 순간 속에서, 좌절의 순간 속에서 그가 했던 것은 기도의 자리에서 하나님께 끊임없이 간구했다라고 성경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무엘상 1장 10절에도 보면 한나가 마음이 괴로워서 여호와께 기도하고 통곡하며 라는 말씀이 있고요. 또 사무엘상 1장 12절 말씀에도 그가 여호와 앞에 오래 기도하는 동안에 라는 말씀처럼 그는 그와 같은 절망의 순간에서 사람들이 공격하고 또 자녀를 낳을 수 없는 그런 마음 아픈 순간에서도 그는 그렇게 기도의 자리에서 하나님께 간구했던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그렇게 한나는 자신의 그 괴로움과 고통을 사람들에게 풀지 않고 환경에 맡기지 않고 기도하면서 모든 것들을 맡겼습니다. 그의 고백에서도 알 수 있는데 사무엘상 1장 18절 말씀 보면 이르되 당신의 요정이 당신께 은혜를 입기 원하나이다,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이 말씀은 한나가 엘리 제사장에게 했던 고백인데 당신의 요정이 당신의 은혜 입기를 원합니다. 이 말씀은 단순한 인사가 아니라 이와 같은 고백이 담겨 있습니다. 하나님 없이는 저는 살 수 없습니다. 하나님, 절대적으로 저를 좀 도와주십시오. 절대적으로 하나님의 도움이 필요합니다. 라는 의미가 여기에 담겨 있습니다. 한나는 그와 같은 절망적인 순간에서 이와 같은 기도의 자리에서 하나님 없이는 살 수 없습니다. 하나님, 저를 좀 도와주십시오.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그와 같은 기도의 삶을 살아갔을 때 그의 삶이 어떻게 변했겠습니까? 사무엘상 1장 18절 후반절 말씀에는 얼굴에 다시는 근심 빛이 없더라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한나는 분명히 자녀를 낳지 못했고 그로 인해서 그 사회에서 멸시와 조롱의 대상이 되었습니다. 고통 속에서 살아갔습니다. 하지만 그는 그 사회의 그런 분위기를 자신의 것으로 만들지 않았습니다. 사회는 자신을 멸시하고 고통스러운 상황 속에 살아갔지만 한나는 불행을 끌어안고 살지 않았습니다. 원망하는 대신에 기도를 선택했고 불평하는 대신에 은혜 입기를 원합니다. 은혜를 사모하면서 하나님, 저를 좀 도와주십시오. 절대적으로 하나님의 도움이 필요합니다. 끊임없이 기도의 자리에서 그렇게 간구했을 때 그의 얼굴에 근심이 없더라 라는 말씀처럼 눈물의 자리가 그렇게 하나님께 간구했을 때 그 마음속에 평안이 찾아오게 되고 회복의 은혜를 얻게 되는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강남 초원에서 이제 고백을 했듯이 내 영혼의 그윽이 깊은 데서 맑은 가락이 울려나네. 하늘 곡조가 언제나 흘러나와서 내 영혼을 고이 싸네. 평화, 평화로다. 하늘 위에서 내려오네. 그 사랑의 물결이 내 영원토록 내 영혼을 덮으소서. 이런 찬양의 고백이 우리의 기도의 자리에서 날마다 울려 퍼질 때 한나와 같은 그런 절망적인 상황에서도 얼굴에 근심이 없더라. 이런 근심이 없는 평화의 은혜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해 주십니다. 한나가 보여준 태도는 단 한 가지였습니다. 어떤 다른 더 좋은 방안을 강구하기 위해서 노력한 것이 아니라 고난 중에도 묵묵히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그 기도의 자리에서 하나님, 저 좀 도와주십시오. 저 좀 지켜주십시오. 이렇게 고백하면서 하루하루 살아갔습니다. 자신을 격동시키는 그런 사람이 옆에 있었지만 그는 누구도 원망하지 않고 비교하지 않고 대안을 찾지 않고 주님께 기도하면서 버티면서 견뎌냈습니다. 그렇게 그는 얼굴에 근심이 없었던 그런 하나님의 그런 은혜를 누릴 수 있었습니다. 오늘 우리가 살아가야 할 태도도 분명히 이와 같습니다. 다른 방안을 찾을 이유가 없습니다. 묵묵히 주님의 때를 기억하면서 기대하면서 그저 묵묵히 그 자리에서 눈물을 흘릴지라도 주님께 하소연하고 주님께 기도하는 자리에서 간구를 하다 보면 하나님은 분명히 우리는 그 시간을 견디기 어렵지만 그 시간을 견딜 수 있는 힘을 주시고 또 그 시간을 넘어서서 근심을 없애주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우리의 상황을 변화시켜 주시든지 하나님 환경을 바꾸어 주시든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들을 분명히 공급해 주십니다. 기도할 때, 주님을 찾을 때 주님께서 반드시 우리 삶을 회복시켜 주시기 때문에 눈물이 기쁨으로 바뀌기 위해서, 불행을 행복으로 바꾸기 위해서 항상 어떤 대안을 찾기보다도 기도의 자리에서 하나님께 간구하다 보면 하나님 저 좀 살려주십시오, 저에게 평안을 주십시오 간구하다 보면 하나님께서 진짜 주시는 그런 평화, 하늘에서 내려오는 평화를 우리에게 주실 줄 믿습니다. 그런 은혜를 날마다 누리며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자리도 눈물의 자리가 기쁨으로 변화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불행의 자리가 행복으로 바뀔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한나가 기도했던 것처럼 끊임없이 기도의 자리에서 간구하게 하여 주시고 묵묵히 기도의 자리에서 견딜 때, 버티고 인내할 때 하나님께서 분명히 그 모든 자리에서 회복을 허락해 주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감당할 수 없는 그런 아픔이 아니라 또 차고 넘치는 은혜를 공급해 주셔서 하루하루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기쁨이 회복되고 삶의 은혜가 회복되어지는 은혜를 날마다 누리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도와주십시오. 주님 우리에게 평안을 내려주십시오. 하늘에서 내려오는 평화가 우리의 영혼을 날마다 덮을 수 있도록 하나님의 은혜를 충만하게 공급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